거센 눈보라가 지나간 숲은 평소보다 고요해집니다. 하지만 숲의 활동이 멈춘 것은 아닙니다. 혹독한 겨울에도 살아가기 위한 몸짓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생명의 움직임으로 가득한 숲. 겨울숲의 또 다른 모습입니다. 먹이를 찾는 새들의 움직임은 은사시나무 숲의 적막을 깹니다. 은사시나무에 남겨진 야생동물의 배설물. 새의 배설물 같아 보이진 않은데요. 하늘다람쥐군요. 녀석은 쉽게 볼 수 없는 멸종 위기종입니다. 하늘다람쥐는 박쥐와 함께 하늘을 날 수 있는 유일한 포유류입니다. 하지만 박쥐와는 나는 방법이 다릅니다. 앞다리와 뒷다리를 연결하는 비막을 이용해 활공합니다. 보통 겨울철에는 에너지 소비를 줄이기 위해 둥지 속에서 대부분의 시간을 보냅니다. 최대한 몸을 웅크려 체온을 유지합니다. 매서운 겨울 추위를 견뎌야 하기 때문이죠. 겨울은 숲의 생명들이 넘어야만 하는 시련의 시간입니다.
겨울이 깊어질수록 숲에서 먹이를 구하기는 점점 어려워집니다. 박새 한 쌍이 먹이를 찾느라 숲 바닥을 온통 뒤지고 다닙니다. 겨울털로 갈아입은 청솔모. 겨울이 오기 전 숨겨놓은 먹이를 찾아내어 허기를 달래고 있군요. 겨울잠을 자지 않는 녀석은 가을 내내 열심히 먹어 에너지를 비축합니다. 그리고 겨우내 먹을 비상식량을 저장해 놓죠. 큰 나무 위에 둥지를 마련했군요. 마른 나뭇가지들을 쌓아 올린 다음 혹시 모를 위험에 대비해 비밀 출입구를 따로 마련해 놓습니다. 둥지 속에서 얼굴만 내민 채 주변을 경계하는군요. 안전함을 느낀 녀석은 입구를 막아 둥지 속으로 숨어버립니다. 빠른 걸음으로 나무 껍질 사이에 벌레를 사냥하고 있는 동고비. 벌새만큼이나 작은 상모솔새가 정지비행을 하며 먹이를 찾고 있습니다. 거미 한 마리가 녀석의 눈에 띄었군요.
청설모가 외출한 사이 집주인이 없는 틈을 타 둥지를 노리는 녀석들이 있기 마련입니다. 눈치를 보던 녀석이 재빠르게 둥지 속으로 들어갑니다. 결국 청설모가 정성스레 만든 둥지는 하늘다람쥐 차지가 됐습니다. 녀석은 고개만 내밀고 주변을 경계하며 주인 행세를 합니다. 혹독한 겨울에도 분주히 움직이는 숲의 생명들. 겨울숲은 삶의 또 다른 순간을 준비하는 생명활동으로 가득합니다.